여러분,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한 명쯤 있지 않나요? 어딜 가든 대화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조금이라도 관심이 딴 데로 쏠리면 갑자기 몸이 아프다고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자극적인 이야기를 꺼내서 분위기를 싸하게 만드는 사람 말이에요. 사람들은 흔히 이들을 관종이라고 부르며 가볍게 넘기곤 하죠. 하지만 심리학의 세계에서 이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에요. 때로는 자신과 주변의 인생을 송두리째 파괴하는 무서운 질병, 바로 연극성 인격장애의 증상일 수 있거든요. 이들은 타인의 시선이라는 마약을 먹고 사는 중독자와 같아요. 그 시선이 끊기는 순간 이들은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극심한 공포에 휩싸이죠. 그 공포를 이기기 위해 그들은 점점 더 위험하고 자극적인 연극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당신의 마음을 산책합니다. 심리학과 함께 걷는 지적인 산책, 마인드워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워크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대의 가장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심리적 결핍, 연극성 인격장애에 대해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해요. SNS의 발달로 누구나 관심을 갈구하는 시대가 되었지만 그 정도가 지나쳐 삶 자체가 연극이 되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들은 끊임없이 타인의 승인을 구걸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 관심의 끝에는 왜 항상 비참한 파멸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주변에 숨어있는 연극성 인격 장애자들을 단번에 식별하는 법은 물론 그들의 파괴적인 에너지로부터 나를 지키는 명확한 해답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 하나면 관심이라는 독이 인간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모든 궁금증이 해결될 거예요. 자, 우선 연극성 인격장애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우리는 평소에 튀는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보고 저 사람 연예인 병 걸렸나 봐 혹은 진짜 관종이다 라고 말하곤 해요. 하지만 일반적인 관심 종자와 연극성 인격장애 사이에는 아주 거대한 절벽이 존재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히스테리성 인격장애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들의 핵심은 바로 내면의 공허함이에요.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죠. 일반적인 사람들은 스스로를 긍정하는 힘이 어느 정도 내면에 비축되어 있어요. 남이 좀 몰라줘도 난 내가 괜찮은 사람인 걸 알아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연극성 인격장애를 앓는 분들은 이 자존감의 배터리가 외부 충전기로만 작동해요. 타인이 와, 너 정말 대단하다. 너 진짜 예쁘다. 멋지다. 라고 말해주는 그 순간에만 자신의 존재 가치를 느껴요.
비유를 하자면 이들은 무대 조명이 꺼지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는 배우와 같아요. 조명이 나를 비추지 않는 순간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은 압도적인 불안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처음에는 밝고 유쾌한 모습으로 사람들의 환심을 사죠. 농담도 잘하고 리액션도 과할 정도로 화끈해요. 와, 저 사람 정말 성격 좋다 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들이 늘 자신에게만 집중할 순 없잖아요. 회식 자리에서 다른 사람의 업무 성과가 칭찬받거나 친구 모임에서 다른 친구의 결혼 소식이 주인공이 되면 이들의 뇌에는 비상벨이 울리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연극은 자극적으로 변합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척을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자극적인 성적 농담을 던지거나 심지어는 나 사실 불치병에 걸렸어 같은 거짓말을 지어내기도 하죠. 이들에게 선과 악, 진실과 거짓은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나를 보느냐, 보지 않느냐만이 유일한 기준입니다. 사람들의 비난조차 무관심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서 일부러 욕먹을 짓을 골라 하는 경우도 허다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비정상적인 관심 구걸이 권력과 만났을 때 어떤 비극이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인류 역사상 가장 화려했지만 가장 비참하게 막을 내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역사학자들은 종종 이런 질문을 던지곤 해요. 권력이 한 인간의 비정상적인 관심 욕구와 결합하면 어떤 비극이 벌어지는가? 그 질문에 가장 완벽하고도 끔찍한 답을 주는 인물이 바로 로마의 5대 황제 네로예요. 우리는 보통 네로를 그저 폭군으로만 기억하지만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는 아주 전형적인 연극성 인격장애 환자에 가까웠거든요. 네로는 황제라는 지위보다 위대한 예술가라는 칭송에 목을 맸어요. 그는 수천 명의 관중 앞에서 하프를 켜고 노래를 불렀는데 이게 단순한 취미 수준이 아니었어요. 그가 공연을 시작하면 관객들은 연주가 끝날 때까지 절대 공연장 밖으로 나갈 수 없었죠. 기록에 따르면 너무 지루하고 괴로운 나머지 담을 넘으려다 잡히는 사람은 부지기수였고 심지어 공연 도중에 아이를 낳거나 죽은 척을 해서 실려 나가는 사람까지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네로의 귀에는 오직 박수 소리만 들렸어요. 그는 박수 소리가 작으면 관중들을 처벌했고 자신의 연기를 비판하는 사람은 가차없이 처형했죠.
심지어 로마 시내에 대화재가 났을 때 불타는 도시를 보며 시를 읊었다는 전설은 그가 타인의 고통보다 자신의 드라마틱한 순간을 얼마나 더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결국 그의 끝은 어땠을까요? 로마 시민 모두가 자신을 사랑한다고 굳게 믿었던 네로는 근위대마저 등을 돌리고 원로원이 그를 공공의 적으로 선포하자 큰 충격에 빠집니다. 도망친 은신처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그가 남긴 마지막 유언은 세상이 얼마나 위대한 예술가를 잃는가 였다고 해요. 죽는 순간까지도 그는 비극의 주인공이라는 역할에 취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 네로의 그림자가 현대 사회, 특히 여러분 바로 옆에 있는 누군가에게서도 똑같이 발견된다는 점이죠. 왕관만 쓰지 않았을 뿐 주변 사람들을 관객으로 삼아 자기만의 파괴적인 연극을 이어가는 현대판 네로들 말이에요. 그들을 구별해낼 수 있는 5가지 결정적인 시그널, 지금부터 아주 디테일하게 해부해 드릴게요. 연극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마치 카멜레온 같아요. 상황에 따라 자신을 화려하게 포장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일관된 패턴이 보이거든요. 첫 번째 시그널은 과도한 신체적 노출과 외모에 대한 집착이에요. 이들은 단순히 옷을 잘 입는 수준이 아니에요. 장소와 상황에 맞지 않을 정도로 화려하거나 성적으로 유혹적인 옷차림을 즐기죠. 장례식장에 가는데 화려한 액세서리를 두르거나 격식 있는 자리에 가슴이 깊게 파인 옷을 입고 나타나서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식이에요. 어머, 오늘 너무 예쁘세요 라는 말을 듣기 위해서라면 영하의 날씨에도 얇은 원피스를 입는 고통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는 천박할 정도로 얕고 빠르게 변하는 감정입니다. 이들의 눈물은 수도꼭지 같아요. 방금 전까지 서럽게 통곡하다가도 누군가 관심을 보이며 다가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환하게 웃으며 대화를 이어가죠. 이들에게 감정은 내면의 울림이 아니라 타인을 조종하기 위한 소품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다 보면 묘한 위화감을 느끼게 됩니다. 슬프다고 말하는데 눈은 웃고 있거나 화가 났다고 하는데 연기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위질감 말이죠. 세 번째 특징은 인상 중심의 모호한 화법이에요. 그 영화 어땠어? 라고 물으면 보통 사람들은 줄거리나 인상 깊은 장면을 말하죠. 하지만 연극성 인격장애를 가진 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어머, 그냥 완전 판타스틱했어. 영혼이 울리는 느낌? 너도 가보면 내 마음 알 거야. 구체적인 근거나 사실은 없고 오로지 느낌과 감탄사뿐이에요. 논리적으로 파고들면 금방 밑천이 드러나기 때문에 화려한 수식어로 상황을 뭉뚱그려 버리는 거죠.
네 번째는 극단적인 암시성, 즉 엄청난 팔랑귀라는 점이에요. 이들은 자기 주관이 없어요. 유행하는 것이라면 무조건 따라해야 하고 권위 있어 보이는 사람이 한마디 하면 금방 신념을 바꿔버리죠. 왜냐고요? 그래야만 그 집단 안에서 주인공과 어울리는 세련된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장 위험한 부분인데 바로 관계의 친밀도를 오판한다는 거예요. 어제 처음 본 사이인데도 우리는 영혼의 단짝이야 라고 말하며 과하게 스킨십을 하거나 사적인 비밀을 털어놓죠. 상대방은 당황스러운데 본인 혼자서 이미 영화 속 절친이라도 된 양 행동하는 거예요. 자, 어떤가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인물이 있나요? 그런데 말이죠. 이들에게 관심을 주지 않거나 이들의 연극에 반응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포기하고 떠날까요? 아니요. 그때부터 진짜 호러 영화가 시작됩니다. 이들이 관심을 되찾기 위해 사용하는 최후의 수단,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이 겪게 되는 지옥 같은 일상에 대해 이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이런 연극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에게 관심을 주지 않기로 결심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히 아, 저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하고 포기할까요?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그들은 더 자극적인 연극을 준비하거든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소멸 폭발이라고 불러요. 자판기에 동전을 넣었는데 음료수가 안 나오면 처음에는 버튼을 여러 번 누르다가 나중에는 발로 차고 기계를 흔드는 것과 같은 이치죠. 이들은 여러분의 관심을 되찾기 위해 갑자기 쓰러지거나 있지도 않은 비극적인 사건을 지어내거나 심지어는 여러분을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 등 극단적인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작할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는 식으로 여러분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 바로 회색 돌 기법이에요. 말 그대로 여러분 스스로가 길가에 굴러다니는 아무런 특징 없는 회색 돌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아무리 화려하게 펼치고 감정을 쏟아내도 여러분은 그저 그렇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같은 단답형으로만 반응하는 거죠. 이들에게 가장 무서운 형벌은 비난이 아니라 바로 지루함이거든요. 여러분이 지루한 반응을 유지하면 이들은 결국 이 무대는 관객이 없어서 재미가 없네 라고 판단하고 다른 먹잇감을 찾아 떠나게 될 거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과정에서 절대 그들을 가르치려 들거나 비판해서는 안 돼요. 비판조차도 그들에게는 일종의 관심으로 느껴져서 연극을 이어갈 동력을 제공할 뿐이거든요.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그들의 연극이 끝날 때까지 관객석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것이 나를 지키는 유일하고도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삶을 반복하는 그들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관심에 목숨을 걸었던 수많은 역사 속 주인공들의 진짜 결말을 알고 나면 여러분은 그들이 무섭기보다 오히려 가엽게 느껴지실지도 몰라요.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시선을 갈구하며 자신의 삶을 연극으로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 깊이 있게 산책해 보았어요. 오늘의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연극성 인격장애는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내면의 극심한 공허함을 채우려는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둘째, 이들은 관심을 얻기 위해 외모, 감정, 거짓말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하며 반응이 없을수록 더 위험하게 폭주합니다. 셋째, 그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회색 돌처럼 지루한 사람이 되어 그들의 연극에서 스스로 퇴장하는 것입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관심 없이는 죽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제는 이해가 되시나요? 이들의 최후는 늘 똑같아요. 화려한 무대 조명이 꺼지고 나면 텅 빈 객석에는 오직 자신만이 남게 되죠. 진실된 관계를 맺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 가짜 박수 소리에만 집착하다가 결국 가장 소중한 자기 자신조차 잃어버리는 비참한 고독이 그들이 마주할 진짜 최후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의 관심을 얻기 위해 무리하게 자신을 포장하고 있지는 않나요? 타인의 시선이라는 신기루를 쫓기보다 조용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주인공은 남이 박수 쳐주는 무대 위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온전히 책임지는 여러분의 일상 속에 있으니까요. 오늘 산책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이 타인의 연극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자신만의 진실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마인드워크가 늘 곁에서 걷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워크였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마음이 곧 당신의 미래입니다. 우리는 다음 산책에서 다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